안녕하세요. 이쁘고 착한 부네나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우편함 컨텐츠입니다. 오늘 우편함 컨텐츠를 찍고 8일 뒤 제 생일에 또 볼 겁니다. 우편함이 10개나 와 있더라고요. 먼저 보기 전에 기부해달라고 하셔서 기부부터 해드릴게요. 와, 30m하고 발렌타인데이 공 대박! 감사합니다. 또 발렌타인 공 감사합니다. 100m하고 서파리켓 감사합니다. 휴즈파티 아홀로톨 와, 감사합니다. 와, 이벤트 펫이 2개나 오다니 허거거. 발렌타인 공 감사합니다. 와, 너무 이쁘네요. 그리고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. 선물 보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드려요. 선물은 언제나 환영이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